수도권에 있는 법무법인이 지역에 분사무소를 차리고 사건을 맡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분사무소에는 반드시 변호사가 있어야 하는데 실상은 어떨까요? 김성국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대전지법 천안지원 인근에 있는 한 법무법인의 분사무소. 평일 오전인데도 사무실 불은 꺼져 있고 안에는 별다른 물건 없이 휑합니다. 굳게 닫힌 문 앞에는 한 달 전 등기 우편이 왔다는 도착 안내서가 붙어 있습니다. 사무실 문 앞에는 이렇게 수십 장의 고지서가 담긴 봉투가 걸려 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이 몰려있는 이 일대에서 변호사나 직원이 없는 이른바 유령 사무실이 생겨나고 있다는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 의뢰인이 올지 모르고 그리고 언제 법원이나 뭐 이런 데서 우편이 올지 모르니까 계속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렇게 텅 비어 있는 경우는 거의 본 적은 없습니다.
법무법인이 분사무소를 두려면 변호사법에 따라 변호사 자격이 있는 한 명 이상이 분사무소에 주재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지역에 사무실만 차려놓고 수도권에 있는 본사에서 사건을 수임해 처리하는 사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또는 온라인을 통해서 수임을 하기 위해서 지방에 사무실을 열어놓고 직원만 상주시키거나 또는 직원마저 상주시키지 않는.
지역에 분사무소를 둔 법무법인들은 재판과 접견 등의 이유로 변호사가 불가피하게 자리를 비우는 경우는 있지만 장기간 등기 우편 등을 받지 않는 사무실은 이례적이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취재진이 찾아간 법무법인 분사무소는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본사 측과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대전지방변호사회는 지역에 있는 모든 분사무소를 전수조사해 불법 운영이 적발되면 대한변호사협회에 징계를 요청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성국입니다.